애굽에서의 모세 얼마나 복잡다단했겠습니까? 그냥 뭐 잠시 순간도 어떻게 쉽게 살 수가 없는 아주 복잡한 그런 어, 수렁 속에 내 던져진 그런 존재로 산 거 아니에요? 음. 넓고 뭐 땅도 넓고 다 그래봤자지. 왜 그 땅의 주인은 애굽 사람 따로 있어. 음. 근데 자기는 뭐 왕궁에 있지만 뭐야 이건. 그냥 나가보면 자기하고 같은 뭐 생김새에 말이죠. 언어에 이런 그 동족들은 그냥 막 괄시와 천대 속에 던져져 있고, 너도 우리 중에 하나인데 <laughs> 너는 왜 그러고 있어? 뭐 이렇게 또 차별을 받게 되고 뭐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그렇게 복잡다단한 애굽을 박차고 광야로 나갔다. 예? 근데 광야는 어때요? 아무도 없어. <laughs> 어, 생각해 보세요. 뭐 애굽 사람이 있어, 히브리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이 아니겠어요? 음. 그러니까 혼자니까 무지무지 고독하겠구나. 외로울 고자 고독을 누렸을 거다. 그겁니다. 그렇죠. 광야의 모세는 참 외로웠죠. 그러다가 음, 그가 이제 또 다른 광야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음. 어, 시내산에 올라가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 그래서 뭐야? 하나님이 계셨지. 그래. 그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죠. 그러면 고독한가요? 이젠 아니잖아요. 둘이서 함께 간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둘이서 함께 가는 거 아닙니다. 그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 착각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일종의 새로운 종교개혁 같은 것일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왜냐 그러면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한 분. 그러나 장엄복수이시죠. 어, 히브리어의 세계, 그 언어의 세계를 보면 그들의 사유의 기본 틀 같은 게 다 거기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뭐예요? 히브리어에선 뭐냐? 그러면 단수, 복수, 장엄복수 이렇게 있어요. 음. 그 단수, 복수, 장엄복수가 각각 형태가 달라요. 그러나 나중에 보면 하나야. 그게. 그래서 그 중에 장엄복수가 누구냐? 하나님이시죠. 네, 하나님, 하늘, 뭐 이런 건 장엄복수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에, 단수가 하나고 복수는 여러 둘이다. 둘 이상이다. 그러면 장엄복수는 뭐냐? 그 둘 이상이라는 걸 셋도 그렇고 열도 그렇고 백도 그렇고 천도 그렇고 숫자라고 그러는 것으로 표현할 수 없는 복잡한 에? 여러 가지 그런 형태와 음, 그런 차원을 가지고 있는 게 그게 저 히브리어의 세계에서 장엄복수의 세계죠. 그러니까 그 히브리 종교라고 그러는 게 이게 보통 종교가 아니에요. 그냥 뭐 어떻게 하다가 하나님 믿게 됐다. 아이, 그, 그 몰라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 장엄복수의 세계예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배운 분이 누구죠? 장엄복수 하나님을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을 뵙고는 어, 아주 아이고 하나님하고 둘이만이라도 얘기를 하니까 좀 덜 외로웠겠네. 자기 혼자만 있다가 하나님과 둘이 이제 있게 되니까 덜 외로웠겠네. 그 요새 그 흔히 하는 말로 웃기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과 나와 둘이 에, 하나님과 직면하여 맞대화를 에, 하며 살아가는 그런 차원에 가 있었다. 이렇게 딱 말하면 일대일의 관계가 되지 않아요? 둘이가 노는 거 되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장엄복수세요. 예, 사람이 알 수가 없어. 장엄복수여서. 그러면 장엄 단수는 하나고 복수는 둘 이상이고 그, 그 하나님은 장엄복수는 얼마라는 뜻이요? 그거를 갖다 일찌감치 깨달은 사람이 누굽니까? 솔로몬입니다. 성전 개념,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어디였죠? 예, 모세는 그 산에 올라가서 시내 산에 올라가서 만났어요. 시내산이라는 광야에서 음, 높은 곳에서 시내산이라는 데서 만났단 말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내려와가지고 백성을 데리고 가는데 다 그 시내산으로 돌아갈 수 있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렇게 가면서 하나님을 계속 함께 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하고. 그렇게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이제 광야의 하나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넓은 곳에 있는 하나님이요. 그 진짜 장엄복수를 그 산꼭대기에서 혼자서 장엄복수 하나님을 만난 거고, 음, 또 들판에서 만나는 거고, 이 공간 개념이 틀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거기서는 하나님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이제 들판에서는 불기둥 구름기둥이 필요했던 이유가 뭐냐? 그게 그냥 뭐 불기둥이 가는 대로니까 그게 어, 어디야? 그 방향이. 예? 방향이 두 개야, 세 개야? 한 방향이야? 한 방향인데 장엄복수야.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장엄복수의 세계로 의식이 차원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단둘이서 두런두런하며 산다. 두런두런 하나님이라는 게 신학자들이 음, 뭐 써먹는 얘기 중에 단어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큰 관계. 그래서 에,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뭐라고 그러면 좋겠나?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하고 함께 동행하면서 사니까, 그리고 내재하신 하나님입니까? 두런두런 하나님, 이런 말을 그 사람들이 만들어낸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얘기로 이제 다시 돌아가면 뭐냐면, 솔로몬이 성전을 짓습니다. 처음엔 뭐예요? 어, 산 꼭대기, 시내산 꼭대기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을, 거기 그 하나님을 어디 광야에서 이제 함께 가게 된 거예요. 광야에서 함께 가니까 광야는 넓어. 그러니까 장엄복수의 개념이 살살살 체험적으로 이제 오는 거죠. 그렇게 가지고 그냥 가는 거예요. 어디로 갈지 몰라. 방향도 이리 갈 수, 저리 갈 수도 있어. 그렇게 그냥 복수지. 장엄복수야. 그 하나님이야. 그 그분을 갖다가 텐트 안에 매셨어. 텐트 안에. 장엄복수 하나님을 텐트 안에 매셨어요. 왜? 왜 그렇게 써야 되나요? 사람은 장엄복수를 이해할 수가 없어. 하나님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장엄복수 하나님을 안다는 건 영원한 과제야. 그러니까 그것은 조그만 거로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어. 그 텐트를 지어놨단 말이야. 그 텐트 안에 하나님을 미셨단 말이야. 그러다가 그것을 집에다가 매셔. 그래서 성전이라고 그러는 집에 매신단 말이요. 그래서 그 성전이라는 집을 아주 근사하게 화려하게 지어놨어. 그 근사하고 화려하게 지었다고 사람들이 이야, 솔로몬이 한가락했네. 아이고, 하나님 계신 집을 근사하게 지어놨네. 그러니까 솔로몬이 한 말이 뭐냐? 그러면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거기 매실 수 있는 공간을 하나의 주택, 거, 어, 거, 이런 건물 안에 거기다 매신다. 이게 말이 되냐? 말이 안 된다는 걸 잘 알아. 그래서 그냥 아, 하도 커서 장엄복수이신 하나님을 하나님이라는 걸 인식하고 그 하나의 매개체로서 그 성전을 지어놓은 것일 뿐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어, 솔로몬이 대단한 사람인 것이 그, 그런 개념에 그러니까 눈이 열려가지고 그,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 보통 얘기가 아니죠. 그런데 그 후로도 계속해서 이제 인류 역사는 진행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왈츠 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음악이 고전 음악에서 맨날 그 틀어보면요, 맨날 이렇게 고전 음악 옛날 걸 또 틀어. 아이고, 저 많이 듣던 소리인데 또 나오는구나 싶어. 음. 그런데 그 고전 음악을 갖다가 아주 고급스럽게 에, 이렇게 즐긴다. 그래. 근데 그게 아니야. 그것을 갖다가 그냥 함께 즐겨. 그래서 동그랗다, 동그라미를 말해. 둘, 두, 둘, 둘레 손잡고 빙글빙글 돌면서, 그러면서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러. 그 춤과 그리고 노래와 그것이 그냥 둥글게 한, 한 덩어리가 돼서 굴러간다. 그게 왈츠거든요.
서양에서 세계 대전을 벌이고 저희끼리 싸우고 그냥 원수시험에 싸우다가 이건 아니지. 우리 다 함께 손잡고 빙글빙글 돌면서 노래하며 춤을 추며 그러며 살아갑시다. 그래서 나온 게 왈츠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게 한국에서도 있다는 게 도래춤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도래라는 게 동그랗단 말이요. 둥글단 말이야. 그래서 춤을 춘단 말이야. 응? 도래춤을 추자. 그래서 손에 손잡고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춤을 추면서 노래하면서 춤을 추면서 그러면서 삶 속에 즐기는 거예요. 그 구도가 도래, 도래춤 구도라. 그러니까 그게 뭐냐? 큰 장엄복수의 세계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본 구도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 그, 어, 뭐요, 시내산의 모세 외로웠다고요? <laughs> 아, 외롭기는 장엄복수 하나님하고 두런두런 얘기를 하는데 뭐가 외로워? 응? 아, 성령 받았어요? 성령 받은 얘기 자기만 알고 딴 사람은 그건 모르는 게 외로워? 아니, 외롭긴 뭐 외로워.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시여. 그게 장엄복수야, 장엄복수. 사람이 헷갈리게 알 수가 없는 거야. 그 깊이와, 응? 그 높이와 그 넓이를 그 하나님하고 두런두런 계속 얘기를 하면서 갈 수 있는 게 성령 시대고, 예, 그렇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과의 관계야. 그렇게 해서 고독이라는 거 있잖아요. 높을 고자 고독은 외로운 게 전혀 아니야. 외롭기는 힘들지. 하나님을 새롭게 자꾸 알아가야 되는데, 아이고 이제 다 알았네. 그거 없어. 땡 치고 period를 찍는 시간은 존재하지 않아. 왜? 장엄복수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높을 고자 고독의 세계에 올라간 이들은 외롭지 않아요. 오히려 새로운 것에 매 순간 막 맞닥뜨리는 전혀 새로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에 맞닥뜨리는 희열을 맛보며 살아가는 것이 높을 고자 고독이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그런 세계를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교회가 왜 있는 건데요? 옛날에는 하나님 좀 알으라고, 음? 전도해서 모아가지고 예수 믿어서 하나님을 배워야 돼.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분이 예수시거든. 그분을 통하여 하나님을 이해해야 비로소 사람이 눈이 뜨이게 돼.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그들을 데려다가 유치원으로 인도하는 거였어. 그러면 그 다음 순서는 뭐냐? 그러면 그게 그 다음 순서는 장엄복수 하나님과의 맞닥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직면하는 그런 대화를 나누면서 가는 거야. 그, 그렇게 하는 사람끼리 함께 모여서 두런두런하며 춤을 추며 함께 도래춤을 추며 가야 되는 거야. 왈츠춤을 추며 가야 되는 거야. 그런 공간으로 교회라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 말이야. 그래서 지금 교회가 이제 스물스물 사라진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교회는 사라지는 게 맞아.
그러면 왜 사라져야 하는 게 맞느냐? 그 차원을 달려 올라가야 돼요. 음? 맨날 유치원 노래나 부를 거예요? 그러면 올라가는 게 뭐냐? 하나님과의 두런두런, 예? 예, 장엄복수 하나님을 향하여 도전하고 진전하고 진행하고 함께 더불어 올라가는 거야. 그, 그런 교회가 이제 교회 형태가 무르익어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아니, 그렇게 간다. 그래서 정말 진짜 백이 높을 꽃자 고독에, 그래서 외로운 거 아니고 그냥 장엄복수 하나님의 세계를 새롭게 만나고 그리고 깨달은 희열 속에 살아가는, 그렇게 하는 그런 체험의 공동체의 그런 음, 모습, 예? 상태, 그게 교회로 이제 점점 탈바꿈되면 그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올라갈 겁니다. 이제 옛날에 믿었던 하나님은 말이야 단수였어. 그런데 아이고 하나님 잘 모르겠네. 복수였어. 그러다가 장엄복수의 세계로 지금 갈 때가 와서 이렇게 복잡한 거야. 그거 유치원 생활 그만해. 응? 초등학교도 그만해. 대학원에 가면 말이야 무슨 뭐, 응? 그냥 이렇게 들여다보고 연구하는 거야. 파고드는 거요. 그렇게 가는 시대가 지금 우리 앞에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장엄복수의 하나님, 매 순간 만나뵙는 높을 꽃자 고독의 세계에서 신나게 살아갑시다. 함께 더불어 감사합니다.